어우, 나이스.
우와, 나이스. 와. 안녕하세요, 채비언니입니다. 자, 이곳은 음성에 위치한 극동낚시터인데요. 이 극동낚시터는 저의 고향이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제가 이 극동낚시터에서 처음 낚시를 배우면서 실력이 조금, 조금 늘은, 많이 늘은 것 같아요. 극동낚시터 사장님께서도 많이 알려주셨고, 저희 사부님이랑도 매주 거의 찾아왔던 낚시터였던 것 같습니다. 요즘에는 제가 또 다른 곳으로 많이 다니면서 정말 또 오랜만에 찾아왔는데요. 겨울이어도 붕어가 잘 나오는 이곳 극동낚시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극동낚시터 장교에서 이렇게 보면은 저 끝으로 빨간색 일 인 자대가 보이고요. 왼쪽으로도 장교 이렇게 쭉 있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저 맨 끝에 십이 번 삼 인 자대가 있고, 그리고 이 인 자대, 그리고 왼쪽으로 일 인 자대가 쭉 있습니다. 오늘은 평일이라 조사님들이 안 계시고 계시네요. 그리고 저희는 오늘 요쪽 장교에서 낚시를 할 건데요. 오늘 날씨가 춥긴 하지만 굉장히 햇빛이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낚시터 이렇게 있고, 그 옆으로 일, 이, 삼, 사 번 특자대 사 인 자대가 자리를 하고 있고요. 뒤쪽으로 주차장, 그리고 관리실 이렇게 있습니다. 화장실이랑 세면실 <laughs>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 자, 오랜만에 찾은 극동 낚시터에서 오늘 또 붕어 열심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준비하러 갈게요.
Hello.
자, 이제 준비가 끝났습니다. 아직 찌맞춤은 하지 않았는데요. 찌맞춤까지 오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오늘의 채비 설명해드릴게요. 자, 오늘의 채비는 합사 편대로 준비했고요. 오늘 편대를 항상 쓰던 거와는 다르게 세븐피싱에서 나오는 릴리안사 황동 편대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릴리안사를 왜 쓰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 꽤 많으신 것 같아요. 요 릴리안사 작업을 해 놓으면은 이 합사 목줄과 편대에 일체감을 주고요. 그리고 요렇게 바닥에 떨어졌을 때 이 릴리안사 작업된 편대는 직립성을 좀 확보를 해줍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 편대를 사용을 할 거고요. 그리고 요 편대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바늘귀가 이렇게 돌아갑니다. 돌아가고 양쪽으로 실버와 골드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쓸 거고요. 오늘 사용할 찌는 수호 수제찌에서 나오는 삼 점 육 그램 solid straight 찌를 사용할 건데요. 제가 요즘에 잘 사용하고 있잖아요. 이 찌 같은 경우는 시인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디자인도 물론 이쁘지만 시인성이 굉장히 좋아서 제가 자주 사용하는 찌입니다. 자, 이 찌를 가지고 지금 이제 찌맞춤을 해볼 건데요. 이 찌맞춤 처음 하실 때 수심 잡는 것부터 조금 어려워하시는 분들 계세요. 이 채비와 찌의 무게가 잘 맞았을 때 수심을 잡을 수 있는데, 이 찌가 너무 가벼워지면은 채비가 물에서 뜨기 때문, 이렇게 뜨기 때문에 수심이 조금 더 올라와 있습니다. 제가 한번 던져서 보여드릴게요. 지금 찌가 들어가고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세 목을 먼저 내놓고 낚시를 하는 편인데 지금은 일, 이, 삼, 사, 오, 다섯 목이 나와 있죠. 그래서 저는 채비에 먼저 수심 맞출 때 영 점 일 그램짜리 오링을 먼저 달아서 수심을 맞추는 편입니다. 그럼 조금 더 무겁게 맞춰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은 찌 맞추는 게 아니라 수심 맞추는 거예요. 한 번 더 던져보겠습니다. 자, 영 점 일 그램짜리 오링을 추가를 해서 던졌을 때 지금 딱 세 목이 나왔거든요. 그리고 안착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럼 여기가 수심이 딱 잡힌 거니까 여기에서 찌맞춤을 해보겠습니다. 자, 찌고무랑 찌 스토퍼를 한 십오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내려서 찌를 내려주고요. 지금 보시면 자, 수심을 잡아놨던 찌 스토퍼가 요렇게 있잖아요. 그래서 맨 위에 있는 요 주황색, 주황색 찌 스토퍼는 그대로 두고 수심은 잡아둔 상태로 밑에 스토퍼만 십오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내려주고 찌맞춤을 할게요. 케미가 없는 찌 같은 경우는 전자찌랑 똑같이 한 목만 딱 맞춰주시면은 찌맞춤이 끝납니다. 자, 이 상태로 던져서 원줄에 영향 받지 않게 쭉 눌러줄 거예요. 그리고 영향 받는지 보고 내려놓겠습니다.
자, 보시면 지금 초록목까지 나와서 한 목을 더 잠가줘야 돼요. 그래서 중짜 오링을 하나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짜 오링을 추가해서 초록목이 잠겼고요. 위에 아주 살짝살짝 초록목이 조금 보이긴 하지만 저 요 정도는 이제 찌맞춤이 완성됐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늘 요렇게 찌맞춤 완성하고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요. 자, 오늘의 미끼. 오늘의 미끼는 극동낚시터 사장님께서 겨울에는 콧물을 써야 붕어가 나온다 <laughs> 하셔서 저는 오늘 콧물은 아니고요. <laughs> 노리텐을 사용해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리텐 같은 경우는 글루텐이지만 물에 들어갔다 나왔을 때 콧물처럼 늘어짐 현상이 나와요. 그래서 오늘은 노리텐을 활용해서 낚시를 할 건데, 노리텐만 사용을 하면 집어 효과가 떨어지기 때문에 와다와 신베라를 섞어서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다를 넣어서 좀 부풀림을 주고 신베라를 통해서 집어 효과를 주기 위해서인데요. 노리텐 한 봉에는 세 봉지, 낱개 세 봉지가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한 봉지를 다 까서 넣어주고, 와다는 오십 씨씨 넣어주고, 신베라도 꾹 눌러서 오십 씨씨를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잘 섞어준 다음에 물은 이백이십 씨씨를 넣어줄 거예요. 그래서 백 씨씨 넣어주고 백 씨씨 넣어주고 이십 씨씨를 더 넣어준 다음 물이 잘 스며들 수 있게 섞어주겠습니다. 너무 치대지 않고 물만 흡수될 수 있게 해준 다음 펴서 숙성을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해주고, 그 다음에 잘 풀어서 처음에는 좀 크게 떠서 사용을 하다가 좀 입질 들어오고 붕어가 잘 나오면 그때는 작게 달아서 오늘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세수래님 옆에 계시는데요. 세수래님은 오늘 어떻게 운영을 하시는지 한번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세수래님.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오늘 방한을 단단히 하고 오셨네요.
아니, 춥습니다, 그래도.
<laughs> 자, 오늘 지금 벌써 밥 들어가서 잡고 계시는데 부럽습니다.
네. <laughs>
자, 오늘의 채비 설명 한번 해주세요.
오늘 저는 로드는 삼십 쌍포 폈습니다. 오랜만에 오랜만에 쌍포 폈고 이것저것 좀 테스트 좀 해보고 안 쓴 채비도 좀 한번 써보려고. 오늘 왼쪽은 찌는 삼 점 오사, 삼 점 오사 그램의 채비가 제가 처음 쓰는 채비예요. 이브이 프로, 이큐 제품의 이브이 프로의 밑에는 스핀 편대 사 점 칠 이렇게 달려있는 거에서 지금 위에 up down ring은 영 점 영오짜리 네 개 올려놨고요. 요거는 이제 오늘 처음 쓰는 거라 이렇다 할 저렇다 할 따로 뭐 말씀드리기는 뭐하고 나중에 다시 한번 쓸 때 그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왼쪽은 삼 점 삼 그램의 세븐피싱 올라운드 황동편대 릴리안사.
아, 저랑 똑같은 건가요?
네, 이거는 이쪽 한쪽은 글루텐 낚시하려고 지금 영 점 오 스타트고요.
음.
찌는 삼 점 삼 그램 걸었습니다.
네, 여기 카메라 보시고요.
오른쪽은 글루텐, 네, 오른쪽은 글루텐 마루큐 삼 번 단품, 여기 단품, 그리고 왼쪽은 어분 블루 두 개, 김밥 하나, 그리고 물 백, 총 어분 백오십에 물 백 넣고 거기에 마법가루 소량 첨가했습니다.
<laughs> 음. 음. 아, 네. 어디에서 지금 잘 나오고 있나요?
어, 지금 하나씩 나왔습니다. 네, 네,
아, 그래요? 네. 자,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
네, 화이팅 하세요.
네. Hello. 자, 이제 준비 마쳤고요. 저는 세븐피싱 릴리안사 황동편대 오라고 적혀있는 편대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요 편대 같은 경우는 오라고 적혀있으면은 캡 포함 육이 아니라 그냥 영 점 오 그램 편대예요. 그래서 여기에 up down 오리 영 점 영오짜리 네 개를 껴놔서 육, 칠, 영 점 오 그램부터 영 점 칠 그램까지 운용을 할 수 있게 맞춰놨습니다. 지금은 우선 삼 점 육 그램 찌에 영 점 육 그램 up down 오링 두 개 내려서 영 점 육 그램에 중자 하나 달아놨고요. 여기에 미끼 달아서 첫 떡밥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세세리님 너무 잘 잡으시는 거 아니에요?
아유, 당연한 거 아니에요? <laughs>
아, <laughs> 저도 얼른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떡밥 들어갑니다. 지금 저희가 앉은 장교 같은 경우는 수심이 한 일 미터 팔십에서 이 미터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게 깊지는 않은데 그래도 고기가, 붕어가 엄청 잘 나온다고 하니 오늘 정말 기대가 됩니다. 자, 세목에 맞춰놨고요. 자, 오늘도 잘 나와줘! 화이팅!
나이스! 와, 까만 목 요렇게 올려줬어요.
어, 나이스.
야, 고맙다. 어, 저 두 번째 떡밥에 나왔습니다. 어. 야, 극동 붕어들이 바로 반겨주네요. <laughs> 오랜만에 왔죠? 언니 왔어. 와, 고마워. 다 왔습니다. 이 숑! 와, 제가 손이 너무 시려워서 핫팩을 넣고 있다가 주머니에서 손을 빼려고 하는데 진짜 까먹을 싹 들어줬어요. 고맙다. <laughs> 자, 지금부터 시작! 바로 시작하는 것 같은데요? <laughs> 응? 왜 또 까만 목이 올라왔어? 아까는 내려가 있었는데. 오! 아, 찌화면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빨간 목을 올려주네요. 어, 너무 격하게 반겨주는데? 그죠? <laughs> 고맙다. 반겨줄 줄 알았어요. <laughs> 와, 나이스! 이번에도 까만 목 싹 올려줬습니다. 기다리니까 그냥 쑥 올리네요. 오! 일어날게. 일어나서 반겨줄게. 와. 시, 시작 오 분도 안 된 것 같은데. 와, 고마워. 와, 황금붕어가 나왔습니다. 극동의 황금붕어. 어! 아, 보여드리려 했는데. 아, 잘 가. 또 와. <laughs> 아우, 아쉽네. <laughs> 또 잡으면 되지 뭘. <laughs> 우와, 나이스.
어우, 나이스.
와, 진짜 까만 목이 기가 막히게 올려, 올라오네요. 와, 너구나. <laughs> 그냥 일타일피. 오, 고마워. 다 왔습니다. 예.
붕어들이 아주 일타일피로 올라오는 것 같아요. 어, 입질이 없지 하다가도 쑥! 예신이 없어요. <laughs> 쓱 올려줍니다. 어우, 좋아. 어, 눈이 제법 내리는 것 같아요. 약간 비처럼 오는 것 같기도 하고. 진짜 첫눈이다. 와. 어? 와, 진짜. 까마, 오! Hello. 어? 와, 올렸다. 후. 진짜 일타일피로 진짜 나옵니다. 와, 역시. 믿음을 저버리지 않네요. <laughs> 고마워. 아이고, 잡았습니다. 에?
카메라 켜기 전에 또 잡았거든.
<laughs>
카메라 켜니까 얘네 왜 이러냐?
그쪽에 애들이 울렁증이 있나 봐요.
그쪽에는 방송 출연하고 싶어하는 애들이고.
<laughs> 어? 아, 요번에 좀 빨리 올라왔어. 그래, 계속 잡혀도 재미가 없다 이거지. <laughs> 까목이 살짝 빠르게 탁 이렇게 올라왔는데 헛방. 아, 오늘이 진짜 딱 겨울 날씨처럼 보여요. 아까는 해가 있다가 지금 해도 들어가고 눈발도 날리는 게 진짜 겨울이 된 것 같습니다. <laughs> 우와! 까만 목 쓱. 오! 이번에 까만 붕어가 나왔어요.
오, 오바마다, 오바마.
우와. 이야. 어이구. 검은 붕어가, 우와. 카리스마 있는 붕어가 나왔습니다. 이거 보세요. <laughs> 와. 조심히 보여드려야지. 오, 나이스. 자, 카리스마 있는 까만 붕어가 나왔습니다.
아우, 보셨,
예. <laughs> 아, 나이스.
보셨나요?
네.
찌 그냥 사라졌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그래서, 그리고 정읍도 아니었고 지느러미였습니다.
<laughs> 지느러미에.
지느러미에 달려나오다 떨어졌습니다.
오, 나이스! 와, 진짜. 야, 언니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어? <laughs> 고마워. 아, 또 잡았어요, 또. 와, 와, 입을 쫙 벌리고 있네. 어? 얘 화났어. 너무 귀여워. 이거 보세요. 야, 이거 봐. 화났어. <laughs> 뭐야, 뭐야. <laughs> Hello. 자, 저 지금 계속 낚시하다가 손님이 오셨습니다. 그 곰탱이님이 저희 촬영한다고 하셔서 밥을 사준다고 또 이 먼 곳까지 찾아오셔서 밥 먹고 이제 게임 <laughs> 누가 많이 잡나 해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날씨가 좀 많이 흐려졌어요. 그래서 찌를 좀 바꿨습니다. 조금 있으면 날도 좀 어둑어둑해질 것 같아서 찌는 겸찌로 바꿨고요. 똑같이 삼 점 육 그램에 편대는 영 점 칠 그램으로 해서 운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시는 동안 저 한 조금 더 해보고 이제 곰탱이님 한번 인사하고 저희 놀아보는 것까지 찍어볼게요. 지금 찌 보이시면은 위에는 불이 안 들어와 있을 때는 빨간색으로 보이는데 불이 딱 들어오면은 위에 맨 위에 탑이 보라색으로 보여요. 엘이디로 지금 돼 있고요. 겸찌에는 광섬유로 된 찌와 엘이디가 들어간 찌가 있는데 저는 오늘 엘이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세목에 맞춰놨고요. 역시나 잘 나와줘. <laughs> 오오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그렇지. 아, 헛방. 자, 이제 옆에 표영민님께서 준비가 다 되셨다고 하니 저희 이제 누가 많이 잡나 <laughs> 게임을 <laughs> 해보려고 하는데요. 자, 짠! 안녕하세요. 표영민님 안녕하세요. 저 천안에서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저희 누가 많이 잡나 게임 지금 할 건데요. 네, 꼴찌 하신 분, 우리 간단하게 첫판 우리 카메라 돌 때는 건전하게 커피, 믹스커피 타오는 걸로 네, 하시죠.
네.
네.
물을 갖고 와서 그냥 끓여, 끓여 드리시러.
<laughs>
<laughs> 아, 손수 이렇게? <laughs> 갈아서 이렇게 타는 거 아니에요? <laughs> 자, 일 번 세수래님, 이 번 채비언니, 삼 번 우리 표영민님. 자, 준비되셨나요?
카운트 삼십 분 잡을까요?
네, 삼십 분 경기하고 저희는 따뜻한 커피 마시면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화이팅 할게요.
자, 셋, 둘, 하나.
<laughs> 화이팅!
자, 화이팅 하세요.
와, 무자비하다. 바로 시작해버리네요. <laughs> 반칙이 뭐인가를 보여주신다고 하는 표영님, 표영민님입니다. 아니, 추워서 지금 입이 얼은 것 같아요. <laughs> 아, 깜놀. <laughs> 아이고, 아이고. 어, 나이스.
히트!
어, 세수래님, 히트.
자, 정읍이요.
네.
자, 정읍 하나.
뭐야?
카메라로, 카메라로 봤습니다.
네, 아. <laughs>
<laughs>
네. 어, 저는 지금 딱 삼 년 하고 팔, 구, 십, 십일. 팔, 아, 삼 년 하고 삼 개월이요. 와, 올라왔습니다. 자, 두목 반. 네, 아까 세 목에서 다시 두목 반으로 줄여서 던졌는데 거기서 싹 올려줬습니다. 와,
어? 파자 아니야?
안전벨트입니다. 안전벨트, 벨트. 후, 진짜 이쁘게 올려줬습니다. 와, 열두 시 정읍. 자, 두목 반에서 엄청 이쁘게 올려줬어요. 자, 이번에도 보겠습니다. 우와, 나이스. 와, 나이스, 나이스. 자, 이번 판은 꼴등만 안, 아니면 안 되는 거 아시죠? 나만 아니면 돼. <laughs> 자, 한 마리씩 잡았습니다. 와, 이 흐름이 어디에서 끊길지. <laughs> 와, 나이스. 어우, 순서대로인가요? 이렇게? 일, 이, 삼. 어, 일 번, 이 번, 삼 번, 일 번, 이 번, 삼 번.
정읍 둘.
어, 네. 와, 나이스. 어, 나이스. 추월하셔도 돼요? 하니까 바로 추월하셨어.
나이스!
나이스.
이제 다 잡아야지. <laughs> 오, 나, 아! 와, 이쁘게 올라왔는데. 엇빵? <laughs>
오 분 남았습니다.
오 분 남았습니다. <laughs> 오! 나이스! 오! 아, 근데 이번엔 진짜 한목이 통 하고 튀었어요. 튀 하고 튀었는데 그 입질에 정읍입니다.
쉣.
이런 입질에도 <laughs> 이런 입질에도 정읍! 와! 와. 자, 후타로 일 등으로 올라서고 있는 채비언니.
와!
어, 끝! 끝! 종 울렸어요. 종 울렸어요. 네. 팅 터지고 나서 종이 딱 울렸습니다. 와, 진짜 대박. <laughs> 아, 진짜 새소리님. 와. <laughs> 아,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아, 유유하게 쓸쓸하게 걸어가시네요.
아, 저기 안에 있습니다.
<laughs> 와, 끝났습니다. 예. 자, 끝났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저희 커피 주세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내 마음속에 시키면 안 되는데.
아, 죄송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낮에는 처음에 왔을 때는 햇빛이 엄청 좋았거든요. 근데 네, 진짜 오시, 오시기 전부터 조금 눈발이 날리더니 지금 거의 한 막 저녁 여섯 시, 일곱 시 된 것 같지만 다섯 시도 안 됐거든요.
어, 네.
근데 날이 많이 흐려졌습니다. 오늘 천안에서부터 저희 응원하러 또 여기 충북 음성까지 또 와주셨어요.
네네.
네. 조금 있다가 저희는 조금 더 낚시를 계속 조금 더 할 거지만 어떠셨어요?
네.
빵치기 재밌죠? 어, 빵치기 아니야.
어, 경기, 경기, 경기.
빵치기 아니고. 네. 누가 많이 잡나 경기. 네.
어, 잠깐 사이에 이제 뭐 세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나왔지만은 뭐 실력하고 상관없이 셋이 같이 하는 낚시인데 지루함을 조금 더 달랠 수 있는 게 경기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데 다들 잘하시는 분들하고 가운데 경쟁을 하다 보니까 너무 더 재밌는 자리였던 것 같아요.
<laughs> 네, 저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세수리님, 어, 초반에 치고 나가시다가 갑자기 후타를 맞으셨죠?
이라면 변명이지만 이 찌 초점 잡느냐고 이게 몇 번을 놓쳤습니다. 제가 여기서 오셨으니까 커피 한 잔 제가 대접해드려야죠.
아, 저의, 그쵸.
<laughs>
저의, 어, 네.
갑자기 떠오르는 옛날 말. 첫 끝발이 <laughs>
아, 어, 그러네요. <laughs> 어, 옛날 말로.
되죠? 제 마음속에 일 번.
네. 자, 오늘 저희는 이렇게 낚시 재미있게 했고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